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람보르기니
레볼토인데?
레벨토 같죠? 람보르기니 아니고 제네시스 쿠페. 내가 여태껏 살면서 제네시스를 여태 한 3대 탔었잖아요. 하지만 쿠페는 못 타봤단 말이야. 상태만 봐도 양의 냄새.
엄청난 차인 것 같은데.
양의 냄새가 지금 풀풀풀 풍겨 나오고 있거든요. 야, 왜냐면은 얘가 2011년식이거든요. 내가 어릴 때 당시만 해도 2011년도에는 수입차만 타면 부자였어. 독수리 5 시리즈, 아, E클래스 이런 건 진짜 부자들이나 타는 거였고, 그러기 때문에 요 제네시스 쿠페만 타도 되게 잘 나가는 중산층. 여기 남양주에선 제네시스 쿠페에다가 그 연통 있죠, 연통. 뒤에다 연통 한 2개씩 박아가지고 독가스차 있죠, 가스차처럼 품고 다니던 그런 차였는데 또 이게 엄청난 또 차주가 나온다고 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드.
람보르기니 맞잖아. <laughs> 참, 아, 나 참. 아, 그만해, 내려, 내려, 그만해. 아우, 어우, 진짜 이거 옛날 그 소독차 냄새.
안녕하십니까.
연통 달아놨네 여기다가. <laughs> 야, 11년식에 몇 살이었어요 그때?
9살인가?
9살. 이놈 새끼.
그런가?
<laughs> 요게 그 11년식에 얼마 주고 산 거예요?
지금 올 순정으로 550만 원에 주고 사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550만 원 제네시스 쿠페.
네네네. 네.
이게 이 당시에는 또 2.0이랑 3.8 있었거든요.
네.
살짝 카푸어 냄새가 나려면 2.0이어야 되거든요.
<laughs> 2.0입니다.
몇이에요? 2.0? 3.8 아니고?
네.
아, 3.8은 유지가 좀 어려워. 그죠?
네, 맞아요.
기름값 엄청나게 들잖아요.
네, 맞아요. 세금도 많이 들고.
요거는 200마력대거든요. 이 당시에는 200마력도 되게 높은 거였거든요.
네네.
지금 나이가 직업군인인가 봐요.
23입니다. 군대 면제입니다.
아, 면제요?
네.
면제 기념?
네.
<laughs> 아, 근데 지금 딱 봐도 여기 보니까 그 망둥어 주둥이라 이런 거 다 없앴네. 튜닝을 얼마나치 한 거예요?
중복 투자 포함해서 한 1,500 이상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1,500?
네.
그거면 이 차 세대를 사네?
네, 맞습니다.
이 차 세대 사지 왜? <laughs>
저는 그래도 튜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튜닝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색깔 wrapping도 한 거예요?
네, 네네네네.
아, 뭐 이렇게 주황색으로?
네, 맞습니다. 라바 오렌지라고 그 색으로 했습니다.
네. 와, 그런데도 옛날 헤드램프인데 이런 거 타고 다닐 때 좀 그래도 뭔가 내가 좀 멋있어요, 막.
네, 자부심이 좀 느낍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멋있는 거예요, 막? 네.
그다음에 앞에 헤드라이트가 특히 제일 마음에 들어 보입니다.
어디가 멋있는 거예요, 다? <laughs> 아유, 장난이에요. 요런 립이 보니까 이게 엄청나죠?
네네.
안 긁어요, 바닥에? 이거 리프트 기능 없잖아요.
바닥에 몇 번 깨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이게 원래 좀 깨먹으면서 다니는 맛이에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깨먹으면 뭔가, 아, 가오가 좀 이렇게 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쵸.
나 거의 슈퍼카급이다. 아, 이런 식으로.
네네, 맞습니다. 네네.
<laughs> 어디 지역에서 왔어요?
아, 저 서울 영등포구에서 알아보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거기도 알아줬나요, 많이? 지금 내리면은 뭔가 하차감 확 있어요?
아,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번화가를 가요. 홍대나 이런데 가가지고 딱 주차를 하고, 예, 딱 내리잖아요.
예. 예. 예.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왜 쳐다본다 생각해요?
차가 이뻐서 쳐다보지 않을까요? 배기음도 이쁘잖아요.
아, 배기음도 이쁘고.
예, 예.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요 휠은 얼마 주고 바꾼 거예요?
중고로 샀어가지고 내 짝에 한 120인가 주고 샀는데,
네. 내 짝에 120? 아, 그럼 요런 것도 일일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커스텀을 한 거예요? 금색으로?
이렇게 되는 걸 제가 산 겁니다.
아, 요런 거를?
네네.
이거 어때? 주변 반응 어때? 이 휠 딱 바꿨을 때?
야, 휠 멋져 보인다, 이런 반응이 제일 많았습니다.
아, 휠이 멋져 보인다 이런 식으로.
네네네. 아, 잘 샀다.
아, 잘 샀다.
네, 어울린다.
여기도 레드로 하는 김에 완전 레드로 하지. 이것도 뭐야? 검은검은한 거.
아니, 돈이 없어가지고.
아, 이제 돈이 없어요?
네.
이건 또 다시 돈 모으면 좀 할 거예요?
네네.
그리고 요런 데도 보면은 이런 것도 다 멋이에요? 아니면 실제로 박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 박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멋은 아니고?
네.
보니까 그래도 나름 좀 멋지게 꾸며놨어요.
네.
요런 데도 인스타 아이디인지 해놨고 좀 관종기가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관종기 없는 사람 이거 안 하더라고요. 왜냐면 여태 우리 양카 특집 많이 나왔거든요.
네.
현재까지 1위가 이제 그 1억 아반떼 봤어요?
아, 네, 봤습니다. 그 초록색인가.
아, 네, 그 정도는 해줘야지. 1억 아반떼 정도는.
아, 그 정도까지.
그래야 어디 가서 하차감 내밀죠. 번화가 어디로 놀러 가요?
보통 홍대 아니면 수원.
수원 막 인계동 이런데? 아, 그 젊은이들의 특집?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나도 20대 때 가봤지, 거기. 이거 얼마야, 이거?
이거는 얘랑 얘랑 같은 세트여가지고.
왜냐면은 요 날개는 제가 스타벅스 이런 데서 많이 봤거든요.
네, 맞습니다.
창문 달려있고.
네.
23살이면 어떻게 공부 좀 해요, 지금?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공부해요?
자동차 자격증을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있으면 홍대 가서 또 다 책 펴놓고 커피 하나 올려놓고 어때요?
네. 아, 그런 로망이 있긴 해요.
아, 그죠?
네.
자, 이렇게 공부 시작해요. 공부를 많이 안 해봤는데 <laughs> 손이 어색한데
네? 네, 펜을 잡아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날개는 얼마 주고 한 거예요?
이 날개만 제가 알기로는 따로 100만 원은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예전에 저희 그 제네시스 쿠페 튜닝카 고3짜리 나왔었거든요.
네네.
봤어요? 교복 입고 나온 거?
네네네, 맞습니다.
그 친구 이거 때문에 뒤에 안 보여가지고 그날 테슬라 박았거든요. <laughs> 진짜 후진하다 박았어요. 이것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그런 일은 많이 없죠?
뒤에 후진하다가 박은 적 몇 번 있어요.
아,
차도 박고, 뭐 벽도 박고, 뭐 다 박았습니다, 저.
제가 요건 트렁크 어떻게 열어요?
트렁크는 그냥 이거 통해가지고 안에 이제 스위치가 있거든요.
요건가?
트렁크 여는.
아, 여기서 못 열고?
네.
아, 요렇게?
네.
이거 뭐 굴러다녀?
아, 원래 이런 소리가 나요. 뭐 자갈 굴러가는 소리입니다.
아, 제 여동생이 한 살 아기를 낳았거든요.
네.
근데 집에 이런 소리 나는 거 많거든요, 되게.
네.
이 뭐 애들이 좋아하겠네.
네.
그죠?
약간 이런 것도 포인트라고.
해말가. <laughs> 해말가. 아, 그래도 생각보다 공간 괜찮다. 이건 뭐예요? 뭐 이렇게, 뭐예요?
이거 전에 배기 했었거든요.
아, 배기?
네, 대포 배기를 했었는데
아, 그래도 나름 트렁크는 뭐 물건 좀 넣을 만하다. 그죠?
트렁크는 은근 넓습니다.
닫을 때는 그럼 너무 세게 닫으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잡고 여기 이 정도 남았을 때 이렇게.
네. 아, 직업이 뭐예요? 대학생?
원래는 대학생이었다가 학교를 자퇴하고 지금은 배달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배달 대행을 하고 있고.
네네네네.
그러면 한 달에 지금 수익이 어느 정도예요?
월 평균적으로 저는 550에서 600 이 정도.
와, 그 정도 하려면은 하루 종일 배달해야 돼요?
실력 차이도 그렇고 꾸준함이 있어야 돼가지고
네. 그럼 못 벌 때도 있잖아요. 못 벌 때는?
450?
아, 그럼 23살이다 보니까 아직 체력이 넘치네.
네.
아, 그죠? 그럼 요 차 같은 경우는 현재 유지비가 따로 없을 거 아니에요? 기름값?
그런 거밖에 없죠.
얼마 써요, 한 달에?
제가 차를 일주일에 한 번 타가지고 기름값이 한 20, 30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아, 배달할 때는 못 한대요.
오토바이 탑니다.
오토바이 더 잘 타겠네. <laughs> 23살 보험료 얼마 나와요, 젠쿱?
저는 지금 2년 무사고인가 3년 무사고 찍어가지고 지금 자차 빼고 180 정도.
네. 아, 자차 빼고?
네.
남이 박아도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그다음에.
주변에서 그래서 카푸어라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듣는다면서요.
네, 맞아요.
부모님한테 돈 하나도 안 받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돈을 없다는 거니까 모아놓은 돈 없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지금 제가 원래 <laughs> 집을 따로 있었는데 손해를 좀 많이 봐가지고.
다 어디다 쓰는 거예요, 지금? 많이 받다고? 그래서 지금 월세 산다고 들었는데?
네. 네, 지금은 월세 산데 제가 원래 로망이 한 25살 전에는 제 집 장만 하나 하는 게 꿈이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엄청 어릴 때부터 제가 배달을 해왔는데 돈을 꾸준히 모아가지고 집을 샀는데 지금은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모은 돈이 없다?
네, 지금은 400?
400 정도?
네.
아, 카푸어 소리 들을만 하네. <laughs> 아, 그럼 월세는 얼마씩 나가요?
저는 그래도 한 달에 25만 원 나옵니다.
아, 월세 싸다.
네, 저는 이제 부동산 제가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다 알아봐가지고 제일 싼 데로 들어갔습니다.
왜 이렇게 싸요? 아, 어린 나이에 그런 거 잘 알아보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 백인 얼마 주고 한 거예요?
가변배기여가지고 200 조금 넘게 했습니다.
옛날 초창기 테슬라급인데 왜 물 안 들어가요?
아, 물은 다행히 안 들어갑니다. 여기에 벽을 박았어요, 후진을 하다가.
아,
그래서 어떻게든 맞추다가 여기까지가 한계여가지고 일단은 급한 대로 이렇게 맞추.
예. 예. 아, 이거를 급한 대로 좀 떼었고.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매력이야. 그치? 뭔가 튜닝하는 매력. 이런 데도 오버핸다 이렇게 딱 해놨고, 이게 사이드 미러로 내 엉덩이를 딱 봤을 때 되게 좀 감동적인 거예요?
네. 네.
친구들 표정은 전혀 아닌데? 뭐야?
친구들은 이해를 못해요. 아, 뭘 몰라요, 얘들이.
<laughs> 핸들 떼어놓은 줄 알았잖아. 왜요? 저 뭐예요? 저 핸들이에요, 저게?
네.
이걸로 어떻게 운전해?
옆에 핸들이 걸려있어요.
아, 이거를 탈 때마다 이걸 꽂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꽂고 이렇게 내가 운전이 끝났다 하면은,
네. 이거를 당긴 상태에서 빼면 됩니다.
아, 이렇게 빼서 여기다 딱 걸어 다니고.
네네, 맞습니다.
그냥 이러고 다니는 거네, 이러고. 인계동 딱 이러고 다니는 거네, 이러고.
네, 맞아요.
가방 같은 거 아까 하지 마. 이렇게 타고 다니, 이렇게 딱 이렇게 간지럽게 이렇게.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여기 홍대로 아까 어디 인계동으로 아까.
홍대요.
홍대, 오케이, 알았어.
네.
왔어?
왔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멋있다. 아니, 진짜 가방보다 훨씬 멋있어.
네.
자, 남들 후지 커피숍 가서 지금 이 나이면은 멋있는 키 올려놔야 되잖아.
네.
친구는 아까 벤츠 타고 왔다며.
네.
벤츠 키 올려놓을 때 다 올려놔.
네. 네, 맞습니다.
비교가 안 되잖아.
맞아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거의 분노의 질주, 거의 분노의 질주. 그리고 등에 딱 코리아, 아미.
네. 네. 네.
끝.
이렇게입니다.
끝.
네, 끝났습니다.
아, 근데 아까 멋있긴 했거든?
네.
몸이 좀 아쉬워. 지금 ROKA까지 딱 멋있게 붙었는데 못 지켜줄 것 같아.
<laughs> 네.
운동 안 하죠? 이거 한번 입어보자. 그 유명한 어깨뽕티. 이거 입으면 운동할 필요가 없어요.
아, 진짜요?
거기다가 이 대두볼캡까지 줄 테니까 모자 평상시 써요?
아니요.
이거 쓰면 또 잘 어울려서 계속 쓰게 돼 있어요.
아, 진짜요?
일단은 요거 한번 입고 나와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우! 이 정도는 돼야지. 거울 한번 봐봐요.
괜찮은데요?
딱 이렇게는 가야 홍대에서 먹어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요.
사람들이 이거 왜 사는지 알겠죠?
아, 이제 알겠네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오랜만이야 해도 만져도 티가 안 나. 옷을 입은지 몰라. 친구가 왔는데 오랜만이야 하고 만져봐요.
어?
티가 잘 안 나. 그죠?
어, 진짜 안 나요.
이러고 홍대를 돌아다니라고. 이러고 다니면 좀 먹어주겠어요? 안 먹어주겠어요?
먹어주죠.
이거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어깨뽕 필요하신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대드볼켓까지. 또 친구가 걱정돼서 나왔는데 같은 동갑이에요?
네, 같은 동갑이에요.
근데 이 차를 살 때 그렇게 말렸다면서요?
네.
왜 이유가 뭐예요?
처음에 같이 차를 보러 가는데 엔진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거든요.
왜요?
카본도 많고 해서 사지 마라.
예.
좀 위험할 것 같다 했는데 굳이 이걸 사겠다.
예. 예.
그래서 가지고 왔다가 엔진이 한번 나가서 전체적인 오버홀 작업을 한번 했거든요.
예. 아, 사자마자 엔진이 나가서?
얼마 안 지나서 그냥 바로 나갔어요.
<laughs> 튜닝을 이렇게 1,500만 원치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그 돈을 더 모아서 조금 더 높은 급의 차를 사는 게 훨씬 낫지 않나.
네.
야, 튜닝에 T자도 모르면서 뭘.
5 시리즈나 3 시리즈 아니면 뭐 E클, C클을 타잖아? 그냥 그거 하나만 하면 끝난다니까?
튀는 거 아니야. 그냥 순정이네. 만약에 이거.
근데 남들이 보기엔 그냥 제네시스 쿠페인데?
<laughs> 패배?
네.
초등학교 안 되겠다. 야, 어깨 봐. 이거 어깨 봐.
야, 너 따라와, 그냥. 아, 야, 저 사무라이 칼이 좀 자랑할 만한
그거 얼마 주고 하는 거예요? 사무라이 칼?
무료로 했습니다.
근데 그거 왜 바꾼 거예요? 너무 멋있어서 바꾼 거예요?
원래 순정 기어봉은 짧아요, 이렇게.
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면 좀 간지가 나잖아요.
뭐 남자의 자랑 그런 거예요?
네, 맞습니다. 남자의 상징. 네.
얇지만 길다?
네. 네?
아, <laughs>
외관을 wrapping을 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내관에 wrapping할 수 있는 포인트 부분을 이렇게 쳤습니다, 제가.
아, 그럼 포인트라든지 핸들 저거 뭐가 그런 것도 다 바꿨네요.
네.
Paddle shift.
맞습니다. 현재 이거 깜빡이 연장 핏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허브 길이가 길어지면서 깜빡이 연장 핏이 무조건 필수라서 제가 손가락이 또 짧아요.
네. 아, 예.
또 핸들을 뽑았다 꼈다 할 수 있는 그런 튜닝도 해놨습니다.
근데 요러고 핸들 하나 바꾸는데 얼마예요? 이렇게 꼽았다 꼈다 하는 거?
이 허브만 24만 원인가?
아, 앞에 저 화면 같은 것도 뭐 새로 달아놓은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안드로이드 오토입니다.
와, 돼요, 그게?
네.
11년식에?
네.
야, 이때 당시에 핸드폰도 그렇게 좋은 거 있지 않았었는데. <laughs> 시트도 되게 상태가 좋아요.
시트도 뭐 사람 별로 안 탔었어가지고, 네.
안 탈 것 같아요, 사람들이.
<laughs> 제 거 타면은 멀미가 난다고.
친구들도 안 탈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laughs> 뒷좌석은 뭐 걷는 거 없네요?
네, 뒷좌석은 뭐 없습니다. 쓰레기밖에 없어요.
아, 3밖에 없고.
네.
아, 람보르기니다.
네.
알아보 해볼게요. 이야, 너 사무라이 된 느낌인데?
네. 네, 네, 맞아요. 이런 느낌으로.
가시죠. <laughs> 이런 느낌. 오, 후방 카메라도 나오네?
네, 맞습니다.
아, 이것도 다 달아놓은 거예요?
네.
이 소리는 뭐예요? 취 이거?
아, 이거 오픈흡기.
아, 취.
네. 오픈흡기랑 블로우 밸브가 튜닝이 돼 있어요.
다른 차들은 back pressure 바다다닥이 터지는데 얘는 그냥 푸시 푸신 이런 소리가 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즐거워요. 이 소리를 들으면.
네, 네, 전 이 소리를 좋아해가지고 이 소리로 했습니다.
예. 아, 김 빠지는데.
조수석에 탄 친구들은 그런 말들을 하는 애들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 소리가 좋더라고요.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배기 튜닝하고 할 때 이거 길거리에서도 해? 아니면은 막 번화가 들어갔을 때만 한 번씩 터트려요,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터뜨립니다. 특히 이제 터널 들어갈 때, 터널 들어가면 이제 무조건 해야 되는 게 팝콘 터뜨리기.
예. 아, 그럼 다른 사람이 날 쳐다봐라?
네, 네.
그랬을 때 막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막 쳐다볼 때?
네, 맞습니다. 약간 희열감 느끼고, 아, 나 이 정도다.
예.
네, 배기 이 정도로 했다.
아, 제네시스 쿠페 나 이 정도다는 좀 안 되지 않아요? 뭐, 좀 더 이렇게 막 좋은 차에 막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안 그래도 제가 지금 다른 차로 좀 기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것도 이런 거 사서 튜닝하는 걸로?
배기는 무조건 해야죠.
아, 배기는 무조건?
네.
아직은 나이가 안 들어봤겠지만 왜 20대 초반에는 배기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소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아, 이렇게 배기가 팡팡 터져주고
네네, 맞아요. 사람들도 이제 시선 집중이 되게.
집중이 될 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 차를 사기 전에 또 요 차 말고 후보가 있었어요?
첫 차도 제네시스 쿠페였는데 사고가 크게 났었어가지고 폐차를 했었어요.
네. 왼쪽? 왼쪽. 네.
제가 포르쉐 박스터를 원래 매물을 봤었거든요.
네.
막상 살라니까 이제 또 원하는 튜닝을 안 하면 너무 후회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젊은 나이에. 그래가지고 또 이걸 사게 됐어요, 제가.
친구들이 이 차를 타면은 왜 멀미를 하는지 알겠네.
네.
사실 진짜 이 차가 원래 예전에는 진짜 젊은이들의 꿈이었어요. 와, 이거 스포츠카 하면은 우리가 제네시스 쿠페밖에 탈 게 없었거든.
네, 맞아요.
솔직히 수입차 너무 비싸고 진짜 부자들이나 타는 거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 타고 다니면은 진짜 뭔가 색깔도 오렌지였네. 오렌지족이라고 알아요?
네, 들었습니다. 네.
아버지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버지가 57인가?
거의 저한테 뭐 형님이신데. <laughs> 아, 아버지 세대 때 오렌지족이 좀 많이 그렇게 탈 법한 뭐 그런 차기도 하거든요, 이게.
네.
그러면 요거를 사고 나서 그 친구들은 약간 막 뭐라 한다고 했잖아, 이 차를 왜 샀냐.
네.
근데 요거를 타고 다니면 친구들이 좀 야, 나 이거 쪽팔려 막 이런 소리는 안 해요?
외관으로 볼 때는 야, 이거 쪽팔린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요. 근데 막상 타잖아요?
네. 네.
어느새 같이 즐겨요.
그냥 즐긴다.
네.
여자친구 있어요?
아, 지금 없습니다.
이거 있을 때 여자친구 있었던 적 있어요?
이 차를 샀을 때 여자친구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여자친구 그때 반응 뭐라 그래요?
뭐라 하죠.
뭐라?
야, 이 돈이면은 BMW나 뭐 벤츠나 뭐 이런 걸 사겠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소리 들으.
아, 튜닝까지 하면 거의 2,000돈이니까 그러면 이제 중고로 싼 걸로 다른 이제 그 수입차로 해서.
네, 맞습니다. 네네네. 제가 월 수입이 좀 또래에 비해서 높으니까 솔직히 BMW 3 시리즈, 뭐 벤츠 C클래스 뭐 이런 거 사서 유지를 할 만도 한데 왜 이걸 샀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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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막 데이트할 때 우리 차라리 차 안 타고 그냥 대중교통으로 가면 안 돼 이런 소리도 들어봤죠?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 차가 일단 최악의 단점이 연비잖아요.
아, 그쵸.
2.0인데 연비가 최악으로 나올 때가 얼마였다고요?
네. 제일 최악이었을 때는 연비가 1.2 나왔습니다.
1.2요?
네.
1.2면은 옛날에 우리 람보르기니 막 가야르도 같은 거 나 탈 때 그 정도 나오거든.
네. 네, 맞.
옛날 람보르기니.
네, 네.
그럼 평상시에 한 몇 정도 나와요?
평상시 시내 주행할 때는 3, 4 정도 나오고요.
거의 지바겐급이네?
<laughs> 그리고 고속에서는 5, 6 힘들게 나와요.
<laughs> 고속에서 5에서 6이 나온다고?
네네네.
일주일에 한 번 타는 게 아니고 여러 번 타게 되면 진짜 기름값 한 달에 100은 넘게 쓰겠네.
제가 대학교 다녔을 때 차를 매일 끌었거든요.
네. 네.
그때 기름값 한 100만 원 넘게 썼어요.
기름값만 그렇게 힘들게 배달 다 해서 번 돈을, 아, 그거 너무 아깝겠다.
네. 네. <laughs> 아깝죠.
<laughs>
재뻘님 창문 열어주세요.
창문이요?
네.
왜요? 아, 나 너무 쑥스러운데. <laughs> 옆에 못 보겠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앞에 와야죠.
옆에 못 보겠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laughs> 소리는 뭔가 막 우렁찬데 차가 안 나가요. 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차가 왜 이렇게 안 나가? 2.0이라 그래요?
네.
그리고 요 냄새가 너무 많이 들어와요, 이거. 매연 냄새가. 왜 그런 거예요, 이거?
네. 원래는 1차 촉매, 2차 촉매 이렇게 껴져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일단 풀 직관이에요, 그냥.
아, 지금 쑥스러워서 창문 좀 올릴게요. 왜냐면 옆에 모닝이 막 쳐다보더라고.
<laughs> 네, <laughs> 맞아요.
근데 요게 지금 뭐 친구들 반응은 봤는데 부모님이 되게 좀 어이없어 하지 않아요? 뭘 안 해요?
엄청 뭐라 하죠. 그 아버님은 자기가 차를 사줄 테니까 제발 이 차를 팔고 정상적인 차를 좀 타라.
<laughs> 네. 아, 그 아버지는 제발 차 팔고 정상적인 차를 타라.
네.
엄마는요?
아니 그 돈이면은 더 좋은 차를 샀는데 왜 이 썩다리 차를 사냐고.
네. <laughs> 부모님 이거 안 탈라 그러죠?
네, 안 타요. 아, 엄마가 몇 번 탔어요.
타고 한마디 크게 들었을 것 같은데?
엄청 뭐라 들었어요.
이 검 보고 뭐라 안 해요?
가는 내내 참.
<laughs>
이딴 걸 왜 껴넣네요.
지금 내가 23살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현재 뭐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싶고 막 놀고 싶잖아요. 그런 게 제일 하고 싶은 나이인데 보통 월급 받으면은 보통 뭘 해요? 이렇게 차 유지하는 데 빼고는?
생활비 이런 데 쓰고, 그리고 막 꾸미는 걸 좋아해가지고 오토바이 막 튜닝도 하고 해봤거든요.
예. 아, 그 배달한 오토바이?
네.
그것도 튜닝하고 그래요?
네.
그리고 먹는 거 거의 다 시켜 먹죠?
거의 다 시켜 먹죠, 저.
저축은 좀 해요?
합니다.
아, 그래요? 얼마씩 해요?
그래도 한 200?
오!
200에서 300 사이 정도 남다.
저축은 그래도 많이 하니까 좀 좋네.
네, 네.
어떻게 그럼 부모님 용돈은 좀 드려요?
부모님, 제가 조금 더 벌면은 성공해서 돈 많이 드릴게요.
예. <laughs> 아, 지금이라도 좀씩 드려요. 이거 저금 한다며. 좀 드리면 되지, 지금이라도.
아, 드려야죠.
예. 다음에는 그러면 이제 어떤 차로 좀 바꾸고 싶어요? 어차피 이제 군대는 안 가도 되니까.
네, 다음 차는 벤츠 E클래스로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근데 이런 감성이 없잖아, 이 클래스는.
이 차에 튜닝을 많이 했잖아요.
예.
이 차에다가 모든 걸 쏟아 붓자.
예.
그리고 다음 차는 정상적인 차를 타보자.
아, 나도 정상인이 돼보자.
배기만 튜닝한 채. 네.
뭐 이 클래스가 뭐 엄청나게 이제는 막 부의 상징은 아니지만 그때 되면 여자친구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때 되면 그래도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을까요?
예, 이 클래스에 얘만 꽂지 마요. <laughs> 알겠죠? <laughs> 이걸로 당장은 이렇게 여자 꼬시지는 말고 일단 그냥 이렇게 친구들끼리 좀 즐기고 이 클래스로 바꾸면은 그때 연애.
네. 그래도 뭐 저는 튜닝카 타는 여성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검부터 뽑자 이거. 땅에 박히니 검부터 뽑고 얘기하자.
아, 네, 알겠습니다.